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노총 금속노련의 조직국장 곽상욱이라고 합니다. 삼성 디스플레이 조합원 여러분 또는 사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게 된 이유는 저희 삼성 디스플레이 교섭대표 노동조합을 결정하기 위한 그런 과정을 지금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그 과정에 대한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은 법상으로 복수의 노조가 하나의 사업장에 있는 경우에 교섭대표 노동조합을 뽑고 그 교섭대표 노동조합으로 결정된 그 노동조합이 회사와 교섭을 할 수 있게끔 교섭권을 부여하는 방식으로 법 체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섭대표 노동조합을 결정하는 절차는 법이 정해놓은 방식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교섭대표 노동조합을 결정하는 방식에 대해서 두 가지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교섭요구 노동조합을 확정하는 절차와 교섭대표 노동조합을 결정하는 절차, 이렇게 두 가지 절차로 나눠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섭 요구의 시기가 언제인가 라는 문제는 지금 이미 교섭을 요구하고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언제 교섭을 요구할 수 있다라는 얘기는 나중에 다룰 기회가 있으면 다루는 것으로 하고, 지금은 교섭 요구 노동조합을 확정하고 교섭 요구 노동조합을 결정하는 절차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섭 요구를 할 수 있는 시기가 돼서 10월 14일 교섭 요구를 양 노조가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 노동조합과 삼성 디스플레이 열린 노동조합 두 개 노동조합이 10월 14일 교섭을 요구했고요. 이 날짜는 교섭 요구일로 불리기도 하고 사실 공고일로 불리기도 합니다. 교섭 요구가 들어오면 A노조와 B노조가 있을 때 한 개의 노조에서든 어떤 노조든 교섭의 요구가 들어오면 그 교섭의 요구를 공고해야 합니다. 회사 측은 그것을 공고해야 되고요. 그 기간이 7일입니다. 그래서 10월 14일 초일은 넣지 않습니다. 요구일은 넣지 않고 7일간 교섭 요구 사실을 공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0월 14일 날 교섭을 요구했고 공고가 됐고 그 이후에 7일인 10월 21일까지 교섭 요구 사실의 공고를 보셨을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러면 A노조가 교섭을 요구했을 때 이 교섭 요구 사실의 공고 기간 동안 그 회사에 다른 노조가 있다라면 그 교섭 요구에 나도 교섭에 참여하겠다라는 의사를 밝힐 수 있는 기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10월 21일까지 최종적으로 교섭에 들어오는 노조들을 확인하여 그 노조를 확정하여 공고하는 시점이 10월 22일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알기로 삼성 디스플레이에는 A노조, B노조 두 개의 노조가 10월 22일자로 확정 공고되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회사의 입장에서는 우리에게 교섭을 요구하고 있는 노조가 두 개의 노조가 있구나 라는 것을 확인한 거고요. 그래서 회사는 또한 그것에 대해서 공고할 의무를 갖습니다. 그래서 5일간 교섭 요구 노조 확정의 공고의 기간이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교섭 요구 노조 확정 공고를 해놓는 거고요. 그 기간이 10월 27일, 현재 지금 이 시점, 아니, 지금 현재 제가 이야기하고 있는 오늘 10월 24일이죠. 여기 어디쯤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 교섭 요구 노조의 확정 공고 기간에 있고요. 10월 27일이 되면 여기까지 특별한 더 이상의 이의의 제기가 존재하지 않는다라면 10월 27일로 교섭 요구 노조 확정 절차는 끝이 납니다. 그래서 삼성 디스플레이 노동조합은 현재 상황에서 두 개의 노동조합이 교섭 요구 노동조합으로 확정될 예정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 절차로 넘어가는 것이 교섭대표 노동조합의 결정 과정입니다. 교섭 요구 노동조합의 확정 과정에서 하나의 노조밖에 없었다. 교섭을 요구하고 그 교섭 요구 사실의 공고기간 동안 또 다른 노조가 교섭을 요구하지 않았다라면 이 확정의 공고기간 이후에 그 단일한 노조, 하나의 노조가 교섭권을 갖게 되고 그 교섭 노조는, 그 노조는 회사와 교섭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노조가 교섭대표 노조는 아니다라는 판례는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다시 복수노조가 생긴다라면, 그 이후에 생긴다라면 거기서는 교섭대표 노조를 선정하기 위한 과정에 다시 절차를 밟아나가야 되는데 그 부분은 우리랑 상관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은 얘기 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A노조와 B노조가 교섭대표 노동조합의 결정 과정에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어떤 과정을 통해서 결정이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절차 역시 법에서 정해놓은 절차이기 때문에 이 절차들이 끝나게 되면 교섭대표 노동조합이 확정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10월 28일부터 11월 10일까지 14일간이 자율적 단일화 기간입니다. 이 자율적 단일화 기간은 A노조와 B노조, 두 개의 노조 통칭 제가 A노조와 B노조라고 부르겠습니다. A노조와 B노조가 어떻게 교섭대표 노조를 뽑을지 자율적으로 논의할 수 있는 기간입니다. 그 기간을 통해서 누가 교섭대표 노조의 역할을 할 것인지, 아니면 어떻게 공동교섭단을 꾸린다던가 여러 가지 논의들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자율적 단일화 기간 동안 서로 간의 조합원의 숫자나 등등 과반수에 대한 이견 등등이 존재한다라면 실질적으로 자율적 단일화 기간 동안 A노조가 B노조에게 교섭대표 노동조합을 하라거나 B노동조합이 A노동조합에게 교섭대표 노동조합을 하라거나 이런 경우들은 쉽게 발생하지는 않을 것이라는 것을 예측할 수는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율적 단일화를 통해서 어떻게 교섭대표 노동조합을 만들 것인가에 대해서는 심도 있게 논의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 밑에 개별교섭 동의 가능 기간이라고 또 적어놨는데요. 이것은 무엇이냐면 이 자율적 단일화 기간 14일 동안 회사가 동의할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은 노동조합이 동의하는 것이 아니라 회사가 동의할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는 겁니다. 대신 이 14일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10월 28일에서 11월 10일 사이에 회사가 A노조와 B노조 둘 다 개별적으로 교섭하겠다라고 동의하게 되면 A노조도 교섭권을 갖고 교섭을 하는 거고 B노조도 교섭권을 갖고 교섭을 하는 그런 과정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개별 교섭의 요구가 있을 때 회사가 동의할 수 있는 기간이 이 14일간이다 라는 것은 정확히 알고 계셔야 되고요. 11월 10날 10일 그것을 넘어간 기간에 다음 지나서 개별 교섭을 동의하면 그 개별 교섭은 법적 효력이 없다라는 것은 이미 판례를 통해서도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개별 교섭 동의 기간은 정확하게 14일 여기서만 가능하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자율적 단일화를 통해서 교섭대표 노조들이 교섭대표 노조가 확인되지 않을 경우 그 다음 절차가 11월 11일부터 진행되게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과반수 노조를 통지할 수 있는 권리를 노조들이 갖고 있습니다. A노조와 B노조 누구든 내가 과반수 노조야 라고 주장할 수 있는 기간은 11월 11일부터 5일 이내. 이 5일 이내에서 제가 과반수 노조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면 회사는 5일 동안 과반수 노조에 대한 공고를 하게 됩니다. 이 공고 기간에 특별한 이의가 없다 라 그러면 당연히 교섭대표 노조가 확정이 되겠죠. 과반수 노조이기 때문에. 근데 이의가 있다 라 그러면 상황은 달라질 수 있는 거겠죠. 왜냐하면 처음에 교섭을 요구할 당시에 우리는 노동조합의 명칭, 소재지, 대표자, 조합원수 등등을 제출을 합니다. 근데 그런 그 조합원 명단을 제출하는 게 아니라 그냥 노조에서 우리는 이렇습니다 라고 써서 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조합원 수에 대해서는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확인하는 절차들을 가질 수 있게 되는데 그것이 뭐냐면 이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과반수 노조를 5일 동안 회사가 이 노조가 자신들이 과반수 노조라고 주장을 했고 그 노조가 과반수 노조입니다 라고 회사가 공고를 딱 했는데 상대 노조가 인정할 수 없다, 우리가 과반수 노조다 라는 주장을 할 수도 있고 인원수를 확인해 봐야 된다라는 주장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에 대한 이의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의가 없으면 교섭대표 노동조합이 결정되는 것이고 이의가 있으면 노동위원회에서 조합원 수를 확인하는 절차를 갖게 됩니다. 노동위원회를 통해서 조합원 수를 확인하는 절차를 거치게 되면 그 안에서 과반수 노조가 있는지 노동위원회가 확인하고 거기에 과반수 노조가 있다라면 그 노동조합이 교섭대표 노동조합이 된다라고 결정하게 됩니다. 결국 이렇게 교섭대표 노동조합으로 결정이 되면 결정이 되면 A노조와 B노조의 모든 조합원을 위한 교섭 권한을 갖는 교섭대표 노동조합이 되는 것이고, 그 교섭대표 노동조합이 회사와 교섭을 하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교섭대표 노동조합의 지위 유지 기간에 대해서도 법리적으로 내용은 많지만 그냥 통상적으로 우리가 이야기하는 건 2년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다, 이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2년 동안 그러면 그 노동조합은 교섭대표 노동조합으로서 해서 지위를 갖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빠르게 특별한 이의 없이 진행된다. 특별한 이의 없이 진행된다 라 그러면 11월 11일 날 통지하고 과반수 노조 공고 5일도 이쪽으로 붙고 하면은 11월 중순 조금 넘어가는 시점쯤에 끝날 수도 있는 것이고, 이의가 있다라고 하면 이 절차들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길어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은 이 과정들을 거쳐서 교섭대표 노동조합이 빠르게 결정되어지면 그 이후에 교섭이 진행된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삼성 디스플레이 현재 복수노조 상황에서는 현재 여기 지금 와 있을 거고, 얼마 안 있으면 자율적 단일화 기간에 돌입할 것이다 라고 예측이 되어집니다. 근데 뭐 요즘에 삼성 디스플레이 내부에서 교섭대표 노동조합이 결정됐다, 이미 과반수가 정해졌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기도 하는데 이 절차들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다라는 거. 결과론적으로 얘기하면 이 절차, 이 법이 요구하고 있는 이 절차가 끝나기 전에는 끝난 게 아니다라는 것을 좀 확인해야 될 것 같고요. 교섭대표 노동조합으로 확정된 노동조합이 향후에 교섭을 해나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 과정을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복수노조 시의 교섭대표 노동조합을 결정하는 그 과정 두 가지, 확정 과정과 결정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쨌든 이것이 궁금하신 조합원들이나 사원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과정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